내가 보살이 될 자격이 있는 걸까?
덕운 스님께서 보살이 되는 길을 알려주실 거야.
괜찮아?
선재는 다람쥐의 정체를 모른 채 묘봉산으로 향했습니다.
스님, 보살이 되면 사람들의 고통을 없앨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. 저 같은 사람도 보살이 될 수 있을까요?
보살의 길은 멀리 있지 않단다. 누구나 수행하고 실천한다면 보살이 될 수 있지. 부처님은 어디에나 계시니 모든 만남 속에서 진리를 볼 수 있는 지혜를 길러라.
어떻게 하면 될까요?
작은 생명도 아끼는 보살의 씨앗을 이미 마음에 품고 있구나. 지혜로 세상을 보고 자비로 세상을 품을 때 보살의 길이 열린단다.
자비로 세상을 품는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.
나는 지혜의 눈으로 세상을 보지만 자비의 실천은 보여줄 수 없단다. 바다처럼 넓은 자비를 닦은 해운 스님을 찾아가거라.
선재를 따르는 지혜의 빛이 다음 스승을 향한 길로 안내합니다.